오 번 양승원, 삼 번 김우겸.
선수 또한 뒤쪽의 흐름을 보고 있는데요. 오 번의 양승원 선수가 먼저 움직입니다. 오 번의 양승원, 오 번의 양승원 선수, 이때 삼 번의 김우겸 선수가 움직입니다. 삼 번의 김우겸, 삼 번의 김우겸 선수가 오늘은 자력 승부에 나섰습니다. 삼 번의 김우겸 뒷자리 오 번의 양승원, 삼 번, 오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번의 정혜민 선수가 바깥쪽 젖히기 승부수, 이 번의 정혜민 빠져나옵니다. 그 뒷자리를 노리고 있는 칠 번의 원준호 선수, 하지만 안쪽 자리 갇힌 오 번의 양승원 선수가 이 번 뒷자리를 마크할지, 삼 번의 김우겸 선수가 안쪽 자리 버틸 때 이 번의 정혜민 선수가 바깥쪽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요. 삼 번의 바깥쪽 오 번의 양승원, 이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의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!